올해 우리나라 경제가 빠른 회복세에 힘입어 육 퍼센트대 성장을 이룰 수 있을 전망입니다. 김종훈 통상교섭본부장은 한미 자유무역협정 쟁점 현안 해결을 위한 실무협의와 관련해 기존 협의문에 대한 개정은 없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내년 국민연금기금의 주식투자 비중이 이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아지면서 총 십이조 삼천억 원이 국내외 주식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은행권의 변동금리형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초 이후 반년 만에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네, 라스트 성공전략 이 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장 초반 급락세를 보였던 우리 증시가 빠르게 회복세를 걷고 있습니다. 코스닥이 이 퍼센트 넘게 하락하기도 했었는데 상승 반전하면서 마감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코스피 역시 일 점 팔 퍼센트 가까이 내리다가 영 점 오 퍼센트 수준으로 낙폭을 줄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군들도 장 초반만 하더라도 상당히 부진했는데 후반부에 다시 힘을 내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구체적인 상황 잠시 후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황센터 연결합니다.
네, 시황센터입니다. 유월의 마지막 장이 마감했습니다. 예상보다는 지수가 많이 힘이 빠진 모습이었지만 주변국 아시아 증시에 비해서는 그래도 버텨주는 장이었다고 할 수 있겠는데요. 코스피 마감 지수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구 포인트 내리면서 천육백구십팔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지난 십육 일 이후에 십 거래일 만에 천칠백 선 아래로 내려오기도 했는데요. 현재는 자, 아직까지는 천칠백 선 위로 돌파하지는 못하는 모습, 천육백구십 선 후반에서 마감했습니다. 수급으로 지수 상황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개인이 이천사백구십억 원 정도 매수해줬고요. 기관이 매수로 흐름을 바꿔줬습니다. 이천억 원 정도 매수했는데요. 외국인은 역시 끝까지 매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외국인이 삼천억 원 넘는 물량을 매도하면서 지수의 하락을 부추겨줬습니다. 코스닥 살펴보겠습니다. 코스닥은 빨간불을 켜면서 마감했는데요. 오늘은 이 포인트 오르면서 사백팔십구 포인트에 마감했습니다. 장은 사백칠십칠 포인트에 출발했는데요. 그래도 아직까지 오백 선은 먼 모습입니다. 수급 상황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기관이 매도로 흐름을, 매수로 흐름을 바꿨습니다. 백삼십일억 원 매수 우위를 차지했고요. 장중에 개인은 매도로 흐름을 바꿨습니다. 개인이 삼십사억 원, 외국인이 팔십일억 원 팔았습니다. 이어서 외환시장 가보겠습니다. 원달러 환율은 오늘 급등했는데요. 오늘 사 원 육십 전 오르면서 천이백이십일 원 육십 전에 마감했습니다. 장 초반에는 유럽발 재정위기 그리고 중국에 대한 우려감에 천이백사십삼 원까지 오르기도 했는데요. 상승폭이 과하다는 인식과 함께 되돌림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수출업체들의 네고 물량, 역외 세력의 달러 손절 매도의 상승폭은 줄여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유가증권 시장 시총 상위 종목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대부분 종목들이 내리고 있는데요. 삼성전자가 이 퍼센트 내리면서 오늘 팔십만 원 다시 내려온 상황, 칠십칠만 원, 칠십칠만 사천 원 기록했습니다. 자동차 업종들의 강세에 현대차가 일 점 칠 퍼센트 올랐고요. 엘지화학이 오늘 강보합에 마감했습니다.
현대모비스가 역시 이 퍼센트 올랐고요. 현대중공업은 삼 퍼센트, 하이닉스와 엘지디스플레이 이 퍼센트대 하락했습니다. 이어서 코스닥 살펴보겠습니다. 반등하는 종목들이 많은데요. 서울반도체가 삼 점 육 퍼센트 장 마감에 급등했고요. 셀트리온도 일 점 칠 퍼센트 올랐습니다. 소디프 신소재가 이 점 삼 퍼센트, 씨제이오쇼핑 역시 이 퍼센트 올랐습니다. 오늘 태웅이 어제 오 퍼센트 급락했었는데요. 저가 매수가 들어오면서 일 퍼센트 올랐고요. 에스케이컴즈 이 점 팔 퍼센트 오르면서 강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오늘 특징, 테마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중국발 악재에 의해서 증시가 많이 휩쓸린 모습이었는데요. 그래도 오르는 종목들은 올랐습니다. 자동차주 반가운데요. 현대차가 일 점 칠 퍼센트, 현대모비스가 이 퍼센트, 대우차 판매는 쌍용차 판매 기대감에 두 자릿수 상승세가 나타났는데요. 저가, 저, 오늘 자동차주들 실적 기대감과 저평가 매력이 부각되면서 주가를 끌어올렸습니다. 반면에 금융주들 어제 금, 중국발 악재에 따라 크게 움직이는 모습이었는데요. 오늘도 하락했습니다. 케이비금융이 일 점 삼 퍼센트, 우리금융이 일 점 육 퍼센트, 하나금융지주도 이 점 오 퍼센트 내리면서 은행주들이 약세였고요. 보험주와 증권주 마찬가지였습니다. 대우증권이 일 점 이 퍼센트, 삼성증권이 이 퍼센트, 동부화재가 삼 점 사 퍼센트 내리면서 증권주와 보험주 오늘도 약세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중국주들 어제 역시, 어제와 마찬가지로 오늘도 역시 내리는 모습이었는데요. 중국 발악재 차이나킹이 일 점 구 퍼센트, 그리고 차이나 하오란이 일 점 사 퍼센트. 하지만 장중에, 장중의 하락폭보다는 낙폭을 많이 줄인 상황입니다. 이어서 오늘 세종시 관련주들 살펴, 살펴보겠습니다. 어제 국회에서 세종시 수정안이 부결되면서 후폭풍을 받았는데요. 프롬파스트가 칠 점 팔 퍼센트 급락했고요. 유라테크가 오 퍼센트, 이렌텍도 사 퍼센트 내리면서 세종시 관련주들이 급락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태양광 관련주들은 시장 확대 기대감에 큰 폭으로 올랐는데요. 웅진에너지가 오늘 상장 첫날임에도 불구하고 두 자릿수 상승세가 나타났고요. 에스케이케미칼이 오 퍼센트, 신성홀딩스 구 퍼센트 오르면서 태양광 관련주들이 강세였습니다. 네, 오늘 시장은 많이 약세였지만 내일 기술적 반등도 기대해 볼 수가 있겠죠. 라스트 성공 전략과 함께 고민해 보시면서 내일장 전략 세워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마감시영이었습니다.
네, 에이치엠씨 투자증권의 김중원 책임연구원 연결돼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소식 들어보도록 하죠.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동시호가 때 기관이 매수로 전환이 됐습니다. 일단 우리 시장 특징부터 살펴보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네, 동시호가 상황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요. 기관이 한 천억 원 정도 순유입이 되면서 기금과 투신권을 중심으로 동시호가에서 낙폭을 상당히 아, 축소하면서 막을 내렸습니다. 아, 특히 또 코스피 외에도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그 오후 들어서 계속해서 강세의 모습을 보인 점도 상당히 인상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어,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새벽에 끝난 미 증시 및 글로벌 증시의 급락으로 국내 코스피 지수 역시 뭐 천육백팔십 선을 하회하면서 출발하기도 했는데요. 어, 말씀드린 것 같이 하락폭을 축소하고, 어, 이십 일과 육십 일선을 지지받으면서, 어, 천육백구십팔 포인트가 넘게 이제 마-, 마감했습니다. 어, 개인과 프로그램 물량이 동반 유입되었고, 이제 동시호가 때 기관의 물량이 유입되면서 지수의 낙폭을 상당히 줄인 걸로 보이고요. 하지만 반면 외국인의 매도세는 뭐 좀처럼 반전의 기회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원달러 환율도 한때 이십 원 가까이 급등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지만 오후 들어 급등폭을 상당히 줄인 걸로 보이는데요. 주요 아시아 증시 역시 금일 약세를 기록했습니다. 중국 경기 둔화 우려와 미국 소비지표 부진으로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한 불안감이 커지면서 급락한 뉴욕 증시의 영향으로 국내 증시 역시 급락세를 보였는데요. 어, 중국 경기 선행지수의 하향 조정에 따른 성장성 둔화 우려감 및 미국 매크로 모멘텀 둔화, 재차 부각되고 있는 유럽 재정 악화 가능성으로 코스피 지수가 장중에선 주요 지수, 지지선을 하회했지만 장막판, 어, 반등하면서, 어, 지지선을 상회하면서 마감했던 부분이 좀 인상적이었습니다.
기관이 참 후반부에 매수를 했다는 게 뭐 앞으로 수익률 관리를 좀 하겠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을지 그에 대한 궁금증이 조금씩 생기는 상황입니다. 칠월이 이제 다가왔는데 수급 상황에 대한 예상을 좀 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수급 상황 어떻게 보십니까?
네, 뭐 기관의 윈도우 드레싱 효과 부분도 주, 충분히 주, 아, 반영, 아, 존재했던 걸로 보이지만 아직도 전주에 수익증권과 관련한 물량이 오천억 정도 나왔다는 어, 등 이제 그 투신권의 그, 그 펀드와 관련된 어, 그 물량 부담이 아직까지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또 외국인 쪽을 보면 최근 들어서 그 매도 규모를 좀 확대하는 모습이 보이고 있는 것도 좀, 어, 눈에 띄는 부분인데요. 이런, 그, 이런 거와 관련된 수급 쪽의 부담 요인이 존재하는 것도 사실이지만, 뭐, 금일 기금이, 국민연금이 특히 이제 뭐, 이천십일 년에도 주식 비중을, 어, 크게, 아, 주식 비중을 늘리겠다고 발표했고, 금일에도 기금을 중심으로, 어, 기관이 그 순매수를 기록했는 등, 이제 기금 쪽 자금은 계속해서 좀 증시에 긍정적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존재하는 걸로 보입니다.
네. 일단 오늘 코스닥 흐름도 한번 살펴보는 게 좋겠네요. 저희가 조금 전에 살펴보기도 했는데 진동수 금융위원장의 코스닥 시장 활성화 방안에 대한 뭐 여러 가지 대책을 내놓겠다라는 이야기를 또 하기도 했고, 마침 또 코스닥 시장 오늘 이 퍼센트 정도 낙폭을 보이다가 많이 회복됐고 장 후반부에는 다시 상전, 상승 반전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스닥 시장이 상당히 부진한 모습 최근 들어서 많이 보여줬었는데 본격적으로 회복을 할 수 있을지 그에 대한 궁금증이 생기는데 어떻게 보고 계십니까?
네, 뭐 전주에도 그와 관련해서 이미 좀 예고를 드렸는데요. 코스닥 시장을 좀 주목하자고 말씀드렸고, 그에 관련된 근거로는 코스피 대비 코스닥 시장의 약세가 좀 지속됐습니다. 그런 부분이 보이면서 최근 그 오히려 이제 코스피 대비 코스닥 시장이 좀 강세를 보이는데요. 아무래도 그 실적 시즌이 이제 조만간 그 칠월부터 시작되는 만큼 아무래도 실적 시즌의 주인공은 대형주다 보니까, 어, 그런 부분에 의해서는 코스닥 시장에 그 강세를 좀 지속할 수 있을지 여부에 대해서는 강, 어, 좀 의문으로 남습니다. 하지만 그 계속해서 코스피 지수 대비 계속 좀 상대적으로 그 가격 메리트가 존재하고, 그리고 어닝 시즌 이후에 대체적으로 그 종목장을 중심으로 코스닥 시장이 강세를 기록하고 있다는 점을 주목한다면 향후를 대비하는 투자자 입장이라면 지금 코스닥 시장에 그 좀 저가 매수를 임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코스닥 시장에 대해서 긍정적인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일단 내일 시장을 또 준비하려면 예, 외부 요인들도 잘 살펴봐야 되겠죠. 이 미국 시장에서 어떤 이야기들이 나올 것으로 보이는지 그냥 말씀 함께 부탁드리죠.
네, 금주 말에 보면 고용지표들에 관련된 발표가 예정돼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뉴욕 증시가 좀 관망세가 좀 진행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이제 전일 컨퍼런스 보드가 뭐 중국 경기 선행지수를 수정했던 부분이 굉장히 악재로 작용했는데, 그 외에도 유월 미, 미국 소비자 기대지수도 전망치 육십이 점 오를 크게 하는 오십이 점 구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아, 금일 밤엔 또 미국 에이비씨 소비자 기대지수와 그 유월 에이디피 취업자 변동 지수 발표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그 컨퍼런스 보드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소비자 기대지수의 불안한 모습이 걱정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에이디피 취업자 변동은 이전치 오만 오천 건보다도 지금 그 조사치에 의하면 육만 건 이상을 이를 걸로 전망되고 있, 있다는 점도 좀 주목해서 보고, 아, 주말에 있을 그 고용 관련 지표에 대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을 걸로 보입니다.
우리 증시가 오늘 그 다른 글로벌 증시와 비교했을 때는 견조한 흐름을 보여줬지만 그래도 좀 아쉬운 점이 천칠백 선 거의 보름 만에 다시 또 무너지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어, 내일 어떤 흐름이 이어질지 그에 대한 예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자 전략 어떻게 세우는 게 좋을까요?
네, 뭐 전주에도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코스피 천칠백에서 천칠백오십 선 구간에서 차익 실현을 하는 것이 조금 더 바람직하게 보입니다. 이렇게 고점을 높게 안 보는 근거로는요. 첫째, 금년 증시의 추가 상승력이 크게 높지 않게 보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봐도 직전 연도에 오십 퍼센트의 수익률을 기록한 해 다음 연도의 수익률은, 어, 최대 십 퍼센트를 넘는 경우가 거의 없었습니다. 어, 그런 가정하에 금년 고점이 천팔백을 크게 넘지 않을 가능성이 높은 점이 좀 주목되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로는 그 실적 시즌을 맞아 이 분기 실적 기대감이 크게 높지 않은 상황입니다. 지금 코스피 주요 이백오십오 개 기업의 이 분기 실적 전망치를 보면 전년 동기 대비해서는 한 사십일 점 삼 퍼센트, 전분기 대비해서는 일 점 오 퍼센트 개선된 한 이십삼조 팔천오백사십일억 원을 기록할 걸로 전망되고 있지만 추정치 자체가 좀 하향 조정된다는 부분에서 실적 기대감이 크게 높지 않아 지수의 추가 상승 가능성이 그렇게 높지 않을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미 말씀을 듣고 전주 차익 실현을 한 투자자라면 아직까지 지수에 의미 있는 조정이 나타나지 않는 만큼 최소 천육백오십 선 아래까지는 관망하는 자세가 좀 바람직할 것 같고요.
아직 차익 실현을 하지 못한 투자라면 뭐 지수의 조정 가능성은 존재하, 존재하지만 어, 금일 장 막판에서 보신 것 같이 어, 최근 국내 투자 심리가 그렇게 크게 나쁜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향후 추가적으로 어, 차익 실현의 기회는 존재할 수 있을 만큼 천칠백 이상을 기다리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끝으로는 그 중간에 말씀드렸던 그 코스닥 종목과 코스피에 대한 차별적 대응이 바람직할 걸로 보이고요. 코스닥 종목은 어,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혹은 어닝 시즌에 오히려 좀 그 전방 사업의 수혜가 예상되는 그 코스닥 종목에 대해서 어, 추가 매수하는 것도 바람직한 전략으로 보입니다.
음, 저희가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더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코스닥 종목 같은 경우도 유망한 종목이 있다면은 이 업종별로 어떤 종, 업종이 상당히 유망할지 그에 대해서 말씀 살짝 부탁드려도 될까요?
네, 일단은 반도체, 디스플레이, 자동차와 관련된 장비 및 부품주들에 좀 관심을 볼 필요가 있고요. 아무래도 그 전방 사업의 수혜 그리고 이 분기 실적 개선이 그들 업종에서 지속될 수 있을 만큼 어, 대형 종목의 실적 개선이 기록되고 나면 그 이후의 강, 어, 관심은, 시장의 관심은 그와 관련된 중소형 종목으로 어, 쏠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특히 또 좀 더 관심을 가지면 그 금년 저, 그 오월 조정 부분이었던 오월 이십오일 이후에 주가가 어느 정도 회복됐는지, 아직까지 추가 상승 여력이 높은 종목에 대해서 좀 더 관심을 가져서 이제 어떤 그 향후의 펀더멘탈적인 실적 개선 가능성과 그리고 주가 모멘텀 부분을 좀 같이 고려하면서 접근하는 것이 좀 더 바람직할 걸로 보입니다.
투자 시점도 상당히 궁금할 것 같습니다. 앞서 저희가 말씀을 듣기로는 조금 지켜보고 시장에 접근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뭐 이런 시각 코스닥 시장에도 여전히 어, 대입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입니까?
네, 코스닥 시장에도 어느 정도 대입시킬 수 있다고 보는데요. 하지만 우선은 그 실적 시즌에 그 대형주들의 실적을 그 지금 말씀드렸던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자동차 관련주의 대형 종목의 실적을 조금 확인해 보는 것도 필요할 걸로 보이고요. 그로 인해서 이제 중소형 종목의 시장으로 관심을 가지기까지는 좀 충분한 시간이 존재하고 그에 따라 어, 그 저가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존재할 만큼 어, 좀 분할 매수에 가는 자, 전략도 바람직할 걸로 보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에이치엠씨 투자증권 김중원 책임연구원과 함께 내일장 투자 전략까지 자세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 뉴스가 이어집니다. 이 시각 주요 뉴스입니다. 올해 우리나라 경제가 빠른 회복세에 힘입어 육 퍼센트대 성장을 이룰 수 있을 전망입니다. 기획재정부에 따르면 정부는 최근 올해 경제 성장률을 오 점 팔 퍼센트로 예측했지만 내부적으로는 육 퍼센트대까지 가능할 것으로 추정했습니다.
남유럽발 충격 속에서도 본격적인 경기 회복세가 이어지자 하반기 오 퍼센트 안팎의 성장을 거두어 올해 육 퍼센트대 성장을 뒷받침할 것으로 예상한 것입니다. 특히 수출이 예상보다 호조를 보이는 데다 민간 소비와 설비 투자, 고용이 살아나는 기미가 뚜렷하기 때문입니다. 우리나라가 올해 육 퍼센트대 성장을 거두면 지난 이천이 년 칠 점 이 퍼센트 이후 팔 년 만에 최대의 증가폭을 기록하게 됩니다. 김종훈 통상교섭본부장이 오늘 정례 브리핑에서 한미 자유무역협정 쟁점 현안을 해결하기 위한 실무협의와 관련해 기존 협의문에서 점 하나를 빼는 것도 개정이며 그런 일은 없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본부장은 또 한국 정부가 전시작전권 이양 시기와 한미 에프티에이 실무협의를 주고받기 했다는 비판에 대해 황당무계하다고 생각한다며 빅딜설을 일축했습니다. 자동차 협상과 관련한 미국 측 불만에 대해서는 이 순간까지 구체, 구체적으로 전달된 게 없다며 단순히 덜 팔리는 게 위장된 장벽이라고 주장한다면 수용할 수 없다는 입장이라고 못 박았습니다. 내년 국민연금기금의 주식투자 비중이 이십사 점 육 퍼센트로 이 점 구 퍼센트포인트 높아지면서 총 십이조 삼천억 원이 국내외 주식시장에 풀리게 됩니다. 대신 채권 투자 비중은 육십칠 점 육 퍼센트로 낮아집니다. 보건복지부는 오늘 국민연금기금 운용위원회를 열어 국내 주식 투자 비중을 올해 십육 점 육 퍼센트에서 내년 십팔 퍼센트로, 해외 주식 투자 비중을 오 점 일 퍼센트에서 육 점 육 퍼센트로 늘리는 내용의 내년도 국민연금기금 운용계획안을 의결했습니다. 국민연금기금은 주식 투자 외에도 부동산과 사회 인프라, 기업 구조조정 등에 대한 대체 투자 비중도 올해 육 점 사 퍼센트에서 칠 점 팔 퍼센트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올해 육십칠 점 팔 퍼센트인 국내 채권 투자 비중을 내년에는 육십삼 점 오 퍼센트로 낮추기로 했습니다. 은행권의 변동금리형 주택담보대출 금리가 연초 이후 반년 만에 상승세로 돌아섰습니다. 은행채 연동 주택대출과 고정금리형 주택대출도 일제히 올랐습니다. 이달 중순 코픽스 연동대출금리가 처음으로 상승한 데 이어 변동금리형 주택대출금리도 상승세를 보이면서 대출금리 오름세가 확산되는 양상입니다. 실제로 이번 주 국민과 신한, 우리은행 등은 삼 개월 변동금리형 주택담보대출 금리를 지난주보다 영 점 영일 퍼센트포인트 올렸습니다. 국민은행의 은행채 육 개월물 연동주택대출과 삼 년 고정형 주택대출도 지난주보다 각각 영 점 이삼 퍼센트포인트와 영 점 일구 퍼센트포인트 올랐습니다. 한국은행이 조만간 기준금리를 인상하면 제이 금융권의 대출금리 상승세도 강화될 것으로 보여 서민들의 이자 부담이 가중될 전망입니다. 증권금융뉴스입니다. 펀드 수익에 영향을 주는 위탁매매 수수료나 매매 회전율과 같은 펀드 비용 관련 정보에 대한 공시가 대폭 강화됩니다. 금융위원회와 금융감독원은 이 같은 내용의 펀드 공시제도 개선안을 연내에 추진하겠다고 오늘 밝혔습니다. 하나 에스케이카드는 스마트폰 갤럭시 S 구매 고객에게 단말기 구입 비용을 이 년간 최대 육십만 원까지 지원하는 터치 S를 내일 출시합니다. 이 카드는 매월 사용 금액에 따라 적립되는 포인트로 단말기 구입 비용을 월 이만 오천 원까지 차감받을 수 있습니다.
보험상품 불완전 판매 비율에서 우리 아비바 생명과 흥국생명보험 등이 낙제점을 받았습니다. 우리 아비바는 설계사 부문에서 생보업계 평균의 세 배에 달하는 사 점 이 퍼센트의 불완전 판매 비율을 나타냈습니다. 흥국생명은 인터넷 등을 이용하는 다이렉트 부문에서 무려 십구 점 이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신한금융투자가 보유 계좌의 자산을 담보로 대출해주는 씨엠에이 자동담보대출 서비스를 실시합니다. 이 서비스를 이용하면 미수 미납이 발생하거나 카드 대금과 공과금 및 지정일 자동이체 등으로 출금액이 부족한 경우 계좌 내 자산을 담보로 자동대출이 일어나 결제가 가능해집니다. 네, 글로벌 악재 우리 증시 이 코스피가 천칠백 선을 내줬습니다. 그래도 놀라운 회복력을 보이면서 낙폭을 대거 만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괄목할 만한 점은 그동안 좀 부진한 모습을 보여준 코스닥 시장이 다시 상승세를 찾았다는 점인데요. 오늘 이 퍼센트 넘게 밀리다가 다시 회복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코스닥 시장 그중에서도 어, 좀 앞으로 실적이 어, 호조될 것으로 예상되는 반도체라든지 디스플레이, 디스플레이 업종에 대한 관심을 많이 보일 것을 앞으로 한번 살펴봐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 일본 증시 마감 상황 한번 살펴보고 오늘 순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일본 증시가 일 점 구 퍼센트 가까이 내리면서 구천삼백팔십이 선에 마무리가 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중국 증시 역시 좀 요동치는 모습을 보여줬었는데 그래도 낙폭을 어느 정도 회복했습니다. 영 점 구 퍼센트 내리면서 현재 이천사백삼 포인트 선을 걷고 있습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